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2년 5월 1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6장 16절로 21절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 없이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제자가 준 선물을 이렇게 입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됩니다. 오래전 교회를 섬기면서 제대로 못했는데 한번 스승이 영원한 스승이라고 때마다 이렇게 챙겨주시는 소중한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힘이 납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예전 세웠던 성도들의 그런 뜨거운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아마 저에게 힘이 필요한 날이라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콘 앱 개발을 위한 40일 기도의 22일째 주님을 향하여 눈을 드는 날입니다. 성경적 가치 문화를 만들고 젊은 세대 사역자들이 세워지고 그 안에서 다음 세대가 복음의 세대로 일어나는 플랫폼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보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목회 코칭 11번째 모임 10주차가 있습니다. 총 12번의 모임에 함께 책도 보고 다양한 이야기도 나누고 싶었는데 생각처럼은 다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주일 사역을 마치고 조금은 쉼을 가져야 하는데 월요일날 코칭이 있다 보니까 주일 사역 마치고 나면 또 코칭 준비를 해야 되고 하는 게 저의 체력에는 좀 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담이 계속 걸려서 2주째 이렇게 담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름 의미 있게 이런 시간들이 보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사역자들을 도와야 하는지 알게 됐고 또 사역자들의 가능성을 어떻게 끌어올려야 하는지 자기 목회의 장단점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목회를 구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참 감사한 부분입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오병이어 사건 후 서둘러 제자들을 배태워 건너편으로 예수님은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산으로 예수님은 가셨죠. 제자들이 배 타고 갈 때 큰 바람이 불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 큰 바람으로 곤경에 이 노를 저으면서 막 살아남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이 있는 배로 다가오신 이야기, 물 위를 걸어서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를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던 제자들은 어두워진 갈릴리 호수에서 큰 바람을 만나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와 제자들을 향해서 물 위로 걸어서 배에 가까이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어두운 밤에 물 위로 걸어오는 어떤 물체를 보면서 두려워했습니다. 아마 저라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기에 세상과 다른 예수님을 경험하는 순간 제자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던 거지요. 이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인생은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어두움이란 현실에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큰 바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예수님이 두렵다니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계를 가진 인생인지라 이 순간은 큰 바람보다 예수님이 더 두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둡고 풍랑이는 호수에서 잘 보이지 않는 사람이 물 위를 걸어서 온다면 누가 놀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하겠지요. 어두워지기 전에 오셨으면 분별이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풍랑만이라도 좀 덜 불었으면 그 어둠 속에서 누군가 자세히 좀 보았을 텐데, 이 두 가지 조건이 겹쳐지면서 그럴 여유도 그러고 싶은 마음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에 두려움에 갇혀버린 것입니다. 반가워야 할 예수님이 두려움으로 느껴지는 거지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 조금 일찍 오시지. 풍랑이라도 좀 잠잠해질 때 오시지. 이 부분이 오늘 묵상의 주제가 됩니다. 나도 주님의 명을 받들어 스콘 앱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긴 시간을 허우적대며 한밤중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지 못하 뒤늦게 사업자를 내느라 돌고 도느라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또 개발의 방향을 선회하느라 시간을 훌쩍 보내고 책임자로서 누구에게도 어느 것 하나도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됩니다. 주님은 왜 그리 또 도와주시지 않고 먼 발치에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저의 장점은 하나님이 마음 주시는 일에 계산 없이 뛰어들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 어떤 계산도 없이 일단 뛰어들고 나서 생각을 정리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시는 일이 아름다운 것이고 그것이 세상에 꼭 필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저를 이제까지 사용하셨습니다. 그랬는데 근본 앱 개발은 돌아도 너무 도니 자책이 들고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하는 마음이 너무 저를 힘들게 합니다. 심지어 내가 주님이 시키지 않은 일을 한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도 듭니다.
가장 힘든 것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내게 전혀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풍랑 앞에 제자들이 그 노젓는 것조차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을 발견하듯이 말입니다. 그런 내게 오늘 말씀처럼 주님은 물 위를 걸어서 찾아오셔서 내니 두려워 말라고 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애깨발하면서 두려움에 저는 빠졌습니다. 이런 나를 아시고 보시고 급히 내게 물 위를 걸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내가 전혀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주님은 오늘도 나를 찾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말입니다. 제자들이 두려워하던 풍랑을 밟고 오신 주님처럼 오늘도 내가 두려워하는 애깨발을 밟으시며 주님이 오십니다. 세상과 다르신 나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이 따를 수 없는 방식으로 길을 만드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21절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영접하니 곧. 네, 할렐루야죠. 주님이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아무리 풍랑이 극심해도 그 모든 것을 밟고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두려움 없이 영접할 때 지시하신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멘이지요. 내니 두려워 말라는 말씀으로 애깨발을 밟고 서 계신 주님, 오늘 내게 오시면서 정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 때문에 믿음으로 주님을 다시금 인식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합니다. 주님 이 종을 찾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나를 아시고 물이라도 밟고 오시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믿고 찬양합니다. 이 한 주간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목적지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겸손히 주님께 반응하며 두려움이 아닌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두려움 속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오히려 더 두려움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와주시면 두려움이 아닌데, 예수님이 오시는 방식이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과 달리 우리가 인식할 수 없도록 우리에게 찾아오시기에 두려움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주님의 방문을 기대하시고 이 주님의 방문 속에 두려움을 넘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그분과 함께 주님이 결정하신, 주님이 명하신 거룩한 목적지에 함께 오르는 거룩한 기쁨이 넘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